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아모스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교독하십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아멘. 십구 세기 중반 영국의 유명한 작가인 찰스 디킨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글 가운데서 유명한 크리스마스 캐럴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스크루지라고 하는 구두쇠 영감이 나옵니다. 그 스크루지 영감은 성탄 전야에 자기와 함께 일하다가 칠 년 전에 죽은 동료 말리의 유령을 만나게 되는데, 그 말리의 영혼과 함께 자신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미래의 모습을 보는 중에 자기가 죽었을 때에 자기의 죽은 그 무덤에 한 사람도 찾아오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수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면서 수군댑니다. 이것을 본 스크루지가 깜짝 놀랍니다. 아, 내가 죽은 다음의 모습이 이렇구나. 그는 깨닫고 자신의 재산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을 미리 볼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현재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남방 유다 나라가 멸망을 당했을 때에 그것을 애통해서 지은 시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그런데 북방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될 때에 그 사실에 너무 가슴이 아파서 애가를 지었는데 그게 바로 이 아모스서 오 장 한 장입니다. 그래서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여러분, 짧은 한 장의 글이지만 애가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조가라고 이렇게 장송곡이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애가의 중심적인 내용, 이 장송곡의 중심적인 내용은 이 절인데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처녀가, 시집을 안 간 처녀가 여기에 보니까 엎드러졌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랬는데 어디에서 엎드러졌느냐? 자기 땅이라고 말해요. 자기 땅에 던져졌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백 살 된 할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한다면 바로 그 장례식에 오는 사람들마다 사실 만큼 사셨지, 이제 그만 가셔도 됐었을 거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별로 슬퍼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꽃다운 나이입니다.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죽었습니다. 죽었는데도 지금 바로 자기 땅에서 그리고 외세의 침략을 받아가지고 그만 던져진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비참하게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이는 젊어요. 그리고 앞으로 살 길이 구말리 같아요. 그런데 외세의 침입을 받아가지고 결국 이 젊은 바로 처녀가 그냥 자기 땅에서 죽임을 받고 던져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북방 이스라엘이 이렇게 조가를 부르고 장송곡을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을 정확하게 삼 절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보십시오. 다 같이 볼까요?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몇 퍼센트가 죽어요? 구십 퍼센트가 죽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군대가 나가서 천 명이 나갔는데 구백 명은 죽고 백 명만 남았어요. 백 명 나간 군대는 바로 구십 명이 죽고 열 명만 남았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구십 퍼센트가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그 나라가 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구십 퍼센트가 죽었는데 초상이 안 난 집안이 어디 있겠어요? 어떤 집안에는 아버지가 죽고 어떤 집안에는 아들이 죽었어요. 어떤 집안에는 딸이 죽고 어떤 집안에는 엄마가 죽고 어떤 집안에는 고모, 삼촌, 이모 할 것 없이 구십 퍼센트가 죽었다면 집집마다 다 초상이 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래서 애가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모스 시대가, 아모스가 이런 애가를 부르던 시대가 어느 때라고 그랬어요? 경제가 가장 번영했고 평안했던 여로보암 이 세 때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만 되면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데 부족함이 없어요. 그들이 보는 것에 의하면 정말로 살기 좋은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외쳤던 때가 여로보암 이 세 때라고 말했는데 그 뒤에 바로 아모스 여로보암 이 세가 죽고 스가랴, 살룸, 므나헴, 부가히야, 베가, 호세아 이런 왕들이 지나가게 되어지는데 불과 사십 년 뒤에 바로 이 애가는 그대로 역사적인 사실로 나타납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아수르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바로 구십 퍼센트가 죽게 되어집니다. 결국 그 나라는 완전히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 자체가 사십 년 뒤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우리가 잘 깨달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생각해보면 현실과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잘 먹고 잘 사는데 무슨 이 백성의 구십 퍼센트가 죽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우리 군대가 어떤데? 이 전력을 가지고 이 군비를 가지고는 절대로 그럴 수 없어. 그렇게 큰 소리를 칩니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현실이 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시간이 되어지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부정적인 것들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서 반대로 무슨 생각을 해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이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걸 믿고 나가게 되어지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이 멸망한 이유가 도대체 뭐예요? 왜 이스라엘 군대가 구십 퍼센트나 죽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 그 사회가 부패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봅니다. 사회의 정의가 무너져서 악인들이 상을 받고 잘 살아요. 의인들이 오히려 벌 받고 고생해요. 그러니 그, 그 의인들의 마음속에 쑥과 같이 씁쓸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 이렇게 불의한 것을 못 참으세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 하나님이 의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회 정의를 이야기하게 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싫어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하고 어떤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하면 되는 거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의를 이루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가장 큰 문제가 뭐였습니까? 사법부와 바로 국세청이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성문은 오늘날의 법정이라고 그랬죠. 성문 위에서 재판을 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성문에서 정직하게 말하는 자들을 재판장이 싫어해요. 그래서 오히려 정직하고 옳은 사람들을 벌주고 불의한 사람들을 무죄하다고 선고를 해요. 여러분, 항상 우리나라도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사법부의 문제가 문제가 되어지잖아요. 보면 또한 국세청의 문제입니다. 십일 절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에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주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세금을 내야 되는데 많이 내야 될 사람들은 안 내요. 그리고 오히려 그냥 적게 낼 사람들만 이것저것 따져서 국가가 다 받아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세금을 한 일억 내야 되는데 아이고 한 천만 원 갖다가, 예? 뇌물로 주면 그냥 세금 고지서 한 천만 원짜리 끊어줘요. 자기가 생각할 때는 한 팔천만 원 이익 봤다 그러죠. 그런데 위에 계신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런 나라는 끝까지 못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공의가 흐르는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사법부나 이러한 국세청이 왜 이러한 일이 벌어지느냐? 물질적 이득의 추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라고 한다면 이건 뇌물을 주고도 공사를 따내고, 돈이라고 한다면 뇌물을 주고라도 성적을 조작하고, 돈이라고 한다면 돈 몇 푼 주고라도 자신의 인격을 팔아먹는 거에 더 나가서 돈이 된다면 몸까지 팔아가 먹는 그러한 세상이 된다. 이거는 쉽게 말하면 망할 징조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정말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요즘 최아무개 여사 때문에 국가가 난리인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피켓을 나가지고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가슴을 치면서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 앞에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정의를 바로 세워야 되겠다. 공의가 바로 흐르는 나라가 되어져야 되겠다고 하는 분명한 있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라고 분명히 말을 해요. 뇌물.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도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사회 속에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되어져야 되느냐? 십사 절 십오 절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한마디로 말하고 뭐라고 말해요? 너희들이 살려고 하느냐? 너희가 살려면, 너희가 정말로 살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선을 구해라. 그리고 악을 구하지 말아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해라. 성문에서 정의를 세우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통해서 단순하게 기도해서는 안 돼요. 사법부가 바로 세워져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로 성문에서 정의를 세우는 것처럼 올바른 재판을 이루어져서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억울함을 당하지 아니하고 살 수 있는 세상, 그리고 정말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은 죄인 취급을 받고, 죄를 지었는데도 돈이 있다는 이유로, 권력이 있다는 이유로 이리저리 빠져나가는, 그래서 공의가 사라진 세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으로부터 바로 분리된 삶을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도덕적으로도 다른 삶을 살아야 돼요. 더 나아가서 영적으로도 다른 삶을 살아야 돼요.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그랬어요. 거룩함을 이루라. 그런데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바로 초대교회 이단들 가운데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은 상관없어. 육은 땅속에 땅속에 묻혀서 썩어지는 것인데 그거는 상관이 없어. 하나님 나라 가는 우리의 영만 우리가 온전하면 돼 하면서 죄를 지은 이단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말을 해요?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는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그들 중에 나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따로 있으라고 했어요. 부정한 것을 만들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주시는 주님이 우리를 초청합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 뭐예요? 너희는 나를 찾으라고 말을 했어요. 육 절 반복해서 말하잖아요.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같이 아니면 그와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을 끌 자가 없으리. 우리가 살 길은 여호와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와를 찾아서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새벽에 나오는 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아 나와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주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 이 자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찾아도 진실되게 찾아야 돼요. 오 절에 분명히 뭐라고 말해요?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이라. 나가도 바른 방향을 향해 나가야 돼요. 나가도 바른 장소로 나가야 돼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는다고 베델로 가요. 그리고 길갈로 가요. 여러분, 북방 이스라엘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남방 유다의 예루살렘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단과 베델에 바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라고 말하면서 그곳에 경배하라고 말을 했죠. 그리고 레위인 중에 제사장이 되어져야 되는데 돈 몇 푼 가져오면 그래 네가 제사장 하라고 그렇게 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제가 어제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짝퉁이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도 거짓 하나님이에요. 어떻게 금송아지가 하나님이 될 수 있냔 말이에요. 선지자도 거짓 선지자네요. 어떻게 돈 몇 푼 받고 선지자가 될 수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도 거짓 신앙이에요. 여러분, 어제 우리가 생각했던 아모스 사 장 사 절과 오 절을 보면은 아침마다 희생, 새벽 기도에 드려요. 삼 일마다 십일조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순제, 낙헌제로 제사를 드려요. 열심은 있는데 내용으로 보면 거짓된 거예요. 그 열심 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우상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만은 캐토릭에 대해서도 잘 보셔야 돼요. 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러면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들의 기도문에 보면 마리아여 마리아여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기도문이 있어요. 마리아에게 기도를 드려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여호와를 찾아라. 그 여호와는 오직 한 분뿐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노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노벨은 천팔백팔십팔 년 프랑스 신문에 바로 노벨의 형이 죽었는데 이 노벨이 죽었다는 글이 실리게 되어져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뭐라고 실려져 있느냐? 드디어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인 노벨이 죽었다. 어, 그렇게 쓰여진 거예요.
자기 형이 죽었는데 이 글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아요. 야, 내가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해서 세계적인 화학자라고 인정을 받았는데 그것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구나. 그래서 자기가 번 모든 재산을 내어놓아요. 그래서 사회에 공헌한 사람들에게 상을 줘요. 그것이 노벨상이에요. 그는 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죽었을 때 자신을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를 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저는 제가 선교지에 갔었을 때에 바로 정말 한국 교회가 존경하던 하윤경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저는 돌아와서 그 선교지에서 돌아가셨다는 그 뉴스를 보고 돌아와서 그분의 장례식을, 장례식을 다 보았어요. 보면서 저는 목사로서 너무나 큰 도전을 받았어요. 그 온누리 교회에서 교회장이었기 때문에 강단에서 예배를 드리고 쭉 앞마당으로 나가는데 한 젊은 집사가 뒤에서 큰 소리를 질러요. 목사님, 목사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행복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내가 죽었을 때 우리 성도들이 장례를 치르면서 목사님, 목사님 때문에 내 인생이 행복했습니다라고 내가 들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그런 목사가 되어져야 될 텐데, 아이고, 잘 가셨지. 혹시나 그러면 내 인생이 얼마나 목사로서 불쌍한가. 저는 그 장례를 보면서 내 미래를 생각해 봤어요. 정신 차리고 목회하자. 바르게 목회하자. 그래서 성도들이 내가 죽었을 때 죽음의 자리 앞에서 목사님이 전도를 해서 내가 예수 믿게 되었고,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 바른 설교를 통해서 내가 바로 서게 되었고, 그래서 그 어려운 세상 속에서 그래도 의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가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들어야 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수많은 장례를 치러요. 미리 내 죽음을 봐야 돼요. 바로 그것은 일어날 일이 아니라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봐야 돼요. 오늘 이 장성곡은 사십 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져서 북방 이스라엘의 구십 퍼센트가 다 앗수르의 칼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젊은 처녀들이 죽임을 당하고 팽개쳐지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 여호와를 찾아야 돼요. 그럴 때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꼭 기억하셔서 오늘 이 장성국 앞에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 인생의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